안녕하세요. 우리은행 모델 아이유입니다. 저는 지금 다양한 금융생활의 답을 만나러 또 다른 세상에 와 있는데요. 바로 우리원 새 광고입니다. 환율우대부터 적금이자까지 다양한 혜택마다 다큐, 오디션 등등 다양한 장르마다 새로운 저를 만나실 수 있어요. 이 다채로운 세상이 궁금하시다면 우리원으로 오세요. 답답했던 금융생활. 답은 이미 우리 안에 있어. 손만 까딱하면 달러가 짠!
걷기만 해도 확 뛰는 적금이자.
이겼다! 대박!
롤 특템. 최대치 도전 성공! 10대 첫 금융생활.
찾아봐. 내가 원하는 금융생활의 답. 이 모든 답 원해? 우리 원해. <laughs>